안녕하세요, 트럭커 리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켰습니다. 어, 저번 주에 영상을 찍으려 했으나 일이 너무 바쁘고 몸살이 또 와가지고 어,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요. 약을 먹으면 몽롱해지고 안 먹으면 허우적대고 어우, 죽다 살아났습니다. 다들 명절 잘 보내셨죠? 자, 그래서 오늘 날짜는 일월 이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저희는 대체 공휴일까지 다 쉬었어요. 대체 공휴일까지 다 쉬고 오늘 이제 또 출근을 사 일 만에 했는데 어, 생각보다 일이 없네요. 설 연휴 때 물량이 많이 나갔을 줄 알았는데 그 반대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늘은 내탕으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내탕도 오전 중에 다 끝내버렸어요. 자, 근데 중요한 게 내일 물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다니면서 내일 물량이 하나도 없는 것은 처음 봤어요. 내일 오더가 하나도 없습니다. 새벽에 가는 오더, 뭐 예를 들어 뭐 강화 오류동이라든지 아니면 뭐 김포 부천, 그리고 뭐 인천, 인천 저기 축항, 그 새벽에 가는 배송들 있죠. 한 개도 없습니다. 그래서 센터장님께서 내일 전원 다 일곱 시까지 출근하라고 얘기를 해주셨네요. 이걸 좋아해야 되나요? <laughs> 맨날 새벽 네 시, 네 시, 네 시 반 출근하다가 일곱 시니까 뭐 세 시간 더 잘 수는 있는데, 이게 뭐 좋아해도 문제고 안 좋아해도 문제고 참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또 영상을 킨 거는, 음, 오늘은 운행 일지보다 지금 제가 일하는 곳을 좀 공개를 할까 싶어요. 일하는 곳은 이제 회사 이름은 공개를 못 하는데, 음, 어떤 일을 하는지를 좀 공개를 할까 합니다. 공개도 하면서 지금 저희 쪽에서 차량 한 대를 지금 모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바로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는 주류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음, 주류회사를 다니고 있고, 그 직매장이죠. L사의 직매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지금 오 톤 차량 소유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한 대. 어, 지금 뭐 지금 증차분으로 한 대를 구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 물론 차를 사서 들어오시는 것도 괜찮은데 저는 비추천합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금리가 너무 비싸요. 그래서 차가 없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아, 뭐 비싼 금리를 내고서라도 차를 사서 들어오고 싶다고 하시면은 음, 말리진 않겠습니다. 근데 저는 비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구하고 있는 차량이 팔 미터 이십, 적재함 길이가 팔 미터 이십, 축 있어야 되고요. 당연히 이건 두말 하면 두말 할 수도 없는 거죠. 화물 운송자 자격증 있어야 됩니다. 당연히. 예, 그렇게 있어야 되고, 오 톤 축차 한 대 모집니다. 어, 제가 전 영상 보시면은 매출표를 찍어 놨었죠. 그리고 영상들 계속 보셨다면은 제가 출근 시간이 언제며 퇴근 시간이 어떻게 되는지 아시게 될 거예요. 일하는 거는 제가 못 보여드려요. 왜냐면은 이거는 회사의 문제도 있는 거고, 왜냐면은 광고가 돼버리기 때문에 뭐 제가 유튜브 영상 올리는 것도 타격이 있을 것 같고, 그리고 회사에서 허락을 안 해줄 것 같습니다. 음. 왜냐면은 그냥 저희 회사 내에서 움직이는 거면은 제가 뭐 양해를 구하고 회사의 동의를 얻고 제가 촬영을 하겠지만, 이게 제가 물건을 싣고 다른 데를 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제가 가는 곳을 다 허락을 맡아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시간도 없고, 그래서 제가 그냥 일하는 품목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주류입니다. 주류. 술입니다. 술. L사. 음, 뭐 이걸 이런 거면 뭐 다 알려드린 거예요. L사. 주류에서 대표적인 <laughs> 회사가 세 군데 있죠. 그 중에 한 군데입니다. 어, 어, 지금 또 오늘 기준 제가 지금 팔십이 탕을 했다 그러네요. 근데 아직 목요일, 금요일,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이렇게 네 번의 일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 구십 탕까지도 가능하네요. 매출도 한 구백 정도 노려볼만 하겠습니다. 음, 아주 좋습니다. 퇴근은 비슷한데 매출이 많이 올라갔죠. 대신에 이제 부가적인 것들이 좀 더 많이 빠지겠죠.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이제 저희가 그 차량 모집을 하다 보니까 뭐 일이, 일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돈이 중요하죠. 제일 중요하죠. 돈을 얼만큼 버는지, 업무의 강도는 어떤지. 음, 그렇기 때문에 일단 돈은 어, 제가 십이월 매출표, 십일월 매출표 영상 올리신 것 좀 참고 좀 해주시고, 그리고 지게차 운전을 하신 분이면 더더욱이 좋아요. 왜냐면은 저희가 뭐 물론 지게차로 물건을 상하차를 하지만 그 지게차를 제가 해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전체 거래처 다 하는 게 아니고 새벽에 가는 거래처들, 미추홀구, 제가 영상 보면 미추홀구라고 있어요. 미추홀구 가는 그 거래처 빼고는 새벽에 가는 거래처들은 거의 다 제가 물건을 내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다고 해서 뭐 나 지게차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할 수 있나라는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저도 지게차 한 번도 안 해봤고, 저도 지게차에 대한 지식이 일도 없습니다. 들어와서 저도 지게차 배우고 했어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솔직히 지게차 초등학생도 모르라고 허가가, 허가만 있으면 초등학생도 몹니다. 조작 방법이 상당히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겁부터 먹지 마시고, 왜냐면 회사에서 지게차를 연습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어, 회사에도 센터 내에도 지게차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몇 번 연습하시고, 물론 이제 좀 틀리죠. 이제 거래처에 있는 지게차랑 저희 센터에 있는 지게차랑은 좀 틀리긴 한데, 그래도 이게 저희가 핸들을 돌리면 앞바퀴가 돌아, 앞바퀴가 움직이잖아요. 핸들을 돌릴 때마다. 지게차는 뒷바퀴가 움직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방향, 그러니까 커브를 트는 그 감각에 대해서만 아시면은 뭐 딱히 어려울 게 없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저희가 지금 한 대를 모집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여기다가 이제 제 핸드폰 번호를 띄울 거예요. 그래서 여기로 문의 전화 아니면은 뭐 궁금한 거, 뭐 꼭 안, 안 오셔도 되니까 혹시라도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뭐 매출은 어느 정도 제가 이제 뭐 두 번밖에 안 올렸지만은 비수기 기준이에요. 비수기. 비수기 기준의 매출을 제가 올려놓은 거고, 저도 아직 여기서 성수기 일을 안 해봤지만 당연히 성수기 때는 더 많이 나오겠죠. 음, 더 많이 나올 거고, 저는 비수기인데 이 정도면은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뭐 퇴근도 그렇게 늦지 않고 대신에 출근이 좀 빠르다는 점, 출근이 좀 빨라서, 음, 아무튼 뭐 지금 현재 뭐 밖에서 일을 하시는데 지금 돈벌이가 안 되시는 분들이나, 음, 밖에서 일을 하다가 이제 좀 고정적으로 수입을 조금 원하시는 분들, 음, 들어오시면은, 어, 기대 이상은 아니지만 기대만큼은 될 것 같아요. 벌어들이는 수입 자체가. 이거는 오로지 제 기준 판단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기준 판단이기 때문에 뭐 제가 분명 제가 십이월 달이 칠백 얼마가 나왔죠. 그 뭐 한 달에 칠백 얼마 가지고 이렇게 뭐 그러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비수기 치고는 잘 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한 분은 있겠죠. 음. 대한민국 <laughs> 화물 트럭 타시는 분들 중에 한 분은 있겠죠. 저 빼고. <laughs> 음, 저는 그냥 그렇게 해서 긍정적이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음. 솔직히 할부만 없으면은 뭐 한 달에 삼사백 뭐 우습죠. 근데 할부가 껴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런 금액이 나온 거고, 할부만 없으면 뭐 삼사백 우습게 가져갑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기름값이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뭐 도로비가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조금 이제 주류 쪽이다 보니까 좀 무게가 좀 많이 나간다는 점, 음, 그 점이 조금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 있겠네요. 새벽에 출근하는 것이랑. 그렇습니다. 아무튼 저는 지금 퇴근을 하는 중이고, 궁금하신 분, 궁금하신 분이 아니죠. 궁금하신 것, 그리고 내가 이쪽 일을 안 할 거지만 화물차에 대해서 좀 알고 싶으신 분들, 그러니까 화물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죠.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제가 운행 중이 아닐, 운행이 아닐 때만 답장을 해드리겠습니다. 운행 중일 때 핸드폰 사용 절대 안 됩니다. 큰, 큰일 납니다. 진짜 큰 사고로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절대 운행 중에는 핸드폰 하시면 안 되고요. 제가 운행 중에는 답변을 못 해드리겠지만 거래처를 도착하거나 아니면 센터에 도착을 했거나 아니면 점심을 먹고 있을 때 언제든지 제가 답장을 해드릴 테니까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여기 번호로 연락 주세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구해질 때까지 계속 상시 모집으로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오셔서 뭐 제 차를 타보셔도 되고 다른 차를 타보셔도 되고 선탑 무조건 가능하고요. 선탑 안 되는 지 거래처는 그냥 믿고 걸으시면 됩니다. 매출표 공개 안 해주는데, 그리고 선탑 안 된다는데, 네, 믿고 걸으시고 저희는 전부 다 가능합니다. 뭐 제 거 매출표를 보셔도 되고, 그 다음에 제 차를 타셔서 일을 어떻게 시작을 하고 어떻게 끝나는지 그거를 보셔도 되는 거니까 부담 없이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